안녕하세요. 여기는 프레팜의 가지농장입니다. 저희가 스마트팜도 운영을 하고 있지만 노지에서 계절별로 또 채소들을 여러 가지를 재배를 하고 있는데, 이쪽에는 저희가 뭐 팽팽이가지라고 하는 그 모양이 통통한 가지를 어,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정식을 한 후에 잎손질도 한번 해줬고 지주대를 세워 가지고 양옆에 이제 끈으로 이렇게 지지를 또 해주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제 줄기가 굉장히 굵어지고 이렇게 또 열매가 열리려고 이제 꽃이 꽃봉오리가 이렇게 생긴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저희가 이쪽에는 팽팽이가지 품종을 어, 많이 심어 놨는데요. 보통 팽팽이가지는 유럽에서 많이 먹는 가지예요. 우리나라는 이제 축양가지라는 좀 길고 약간 자주빛이 나는 그런 가지를 많이 먹는데요. 유럽에 여행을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지 그 꼭지 부분이 어, 초록색인 저희 이 팽팽이가지를 많이 어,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꽃이 이렇게 피었는데 초점이 좀 잘 안 맞아서, 네, 가지꽃. 시골 사시는 분들이나 텃밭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뭐 가지꽃을 많이 보셨을 테지만 뭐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, 뭐 어차피 영상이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한번 그런 걸 감안하시고서 좀 생생한 느낌으로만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보면은 가지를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골이 엄청 넓습니다. 뭐 가지가 이제 뭐 너무 밀식을 하거나 이렇게 좁혀서 심으면 어 바람이 잘 안 통하고 습기가 차기 때문에 가지의 병이나 바이러스 원인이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넓게 골을 해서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. 가지 잎들을 순치기를 한번 해줘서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잘 정돈이 되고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
가지를 또 많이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최근에는 이제 가지를 가지고서 뭐 다양한 요리법이 많이 나와 가지고 젊으신 분들도 가지로 뭐, 뭐 어향가지, 뭐 가지 스테이크, 가지 라자냐 이런 뭐 서양식 요리도 많이 해 드시고, 기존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어 가지 가지고서 뭐 무침이나 냉국 같은 것만 좀 많이 해 먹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가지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가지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요리 자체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가지를 한번 또 제대로 요리를 해서 드셔보신 분들은 꾸준히 드시기 때문에 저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프레베 채소마켓으로 오시면 팽팽이가지도 만나보실 수 있고 축양가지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저쪽 건너편에 한 두 줄 정도는 축양가지를 또 심어 놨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여기는 충주 직영농장인데 또 가지도 전국 단위로 또 계약 재배를 하면서 어 연중 또 판매를 하고 있는 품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언제든지 오시면 좀 품질 좋은 가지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가지 열매가 아직 안 열렸는데 아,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또 가지가 또 열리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그때 한 번 더 영상을 통해서 가지가 열린 모습이나 수확하는 모습도 영상에 기회가 된다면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